안녕하십니까? 오우야 게임즈 막내 신사원입니다. 오늘 분석할 게임은 로스트소드, 국산 방치형 수집 RPG인데 어째 좀 천박한 냄새가 나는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계로 넘어온 주인공을 반겨주는 건 버릇없는 꼬맹이.
배부른 돼지가 어디로 갔나 했더니 한가롭게 햇볕이나 쬐고 있었군요.
즉시 버릇을 고쳐줍니다.
으아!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은 기분이.
그리고 잠깐 고블린 슬레이어 모드를 찍은 뒤 납치된 공주와 하녀를 구출, 남자의 강함을 제대로 알려주었군요. 한바탕 힘을 쓴 후 2차로 여관에 들릅니다. 잠깐 점장 누나의 피지컬을 감상한 후 바니걸 하녀와 메이드 공주님의 서비스 장면을 챙겨갑니다.
어딜 만지시는 거죠?
여관 로비 화면 상당히 힘을 줬군요. 그렇게 한바탕 고블린 무리로부터 마을을 구해내고 마을 컨텐츠를 해금했습니다. 눈 풀린 농농이를 보니 힘이 솟는군요. 마을에서는 닭을 잡아 고기와 달걀을 얻거나 수집한 캐릭터들을 혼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젖소도 키우는군요. 어째선지 자폭 버튼도 있습니다. 아, 이유를 알 것 같군요. 이제 이런 게임에 빠질 수 없는 코스튬을 한번 살펴보죠. 먼저 방어력이 높아 보이는 공주님 전용 갑바. 정확히 어디가 방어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녀의 바니걸 코스튬. 삼성 캐릭터지만 공무원 되기에 충분해 보이는군요. 단돈 1골드에 구매 가능하니 주저하지 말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넘어졌네.
이번엔 신캐 구경 좀 해볼까요? 갤러헤드라는 친구, 아랫도리가 상당히 전투적입니다. 못 참고 바로 뽑았습니다.
라이트 브링어!
라이브 2D에 상당히 공을 들인 게 보이는데요. 여기가 보잉보잉 극락인가요?
뭐 하시는 거죠? 이 비비안이 돕겠어요.
총평. 국내 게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사적인 게임입니다. 가볍게 즐길만한 방치형 게임을 찾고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근데 정말 방치할 수 있을진 모르겠군요. 네, 오늘은 로스트소드, 참으로 신사적인 게임을 살펴봤습니다. 신사의 길은 멀고도 험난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이 신사원이 앞으로도 철저한 분석과 검증을 통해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우야 게임즈의 신사원이었습니다. 다음에 뵙죠.